안녕하세요, 컴수리존입니다. 어, 부팅이 안된다고 하셔가지고 저희가 출장을 가게 됐는데요. 음, 출장 가서 이제 점검을 해보는데 어, 의외로 문제가 더 심각했어요. 우선은 계속해서 안전모드로 이제 부팅을 시작을 했고요. 표준 모드로 부팅을 하든 안전모드로 부팅을 하든 어, 더 큰 문제가 있었죠. 사진이 많이 흔들렸는데 어, 블루 스크린이 뜨고요. 블루 스크린이 뜬 다음에는 이제 강제로 재부팅까지 돼요. 이렇게 되면 이제 하드 디스크 고장일 수도 있고 어, 파티션이 손상됐을 가능성도 있어요. 어, 원인은 다양해 가지고 이제 점검을 해봐야 되겠죠. 가상 윈도우로 부팅을 했는데요. 어, 조금 구조가 이상해요. 원래 에스에스디에다가 윈도우를 설치하고 일반 하드디스크에다가 그 저장용으로 써야 되는데 윈도우가 어, 일반 하드디스크에 설치가 되어 있었고요. 파티션은 완전히 사라진 상태였어요. 그리고 어, 에스에스디를 뭐 데이터를 넣어 놓으셨는데 왜 이렇게 했는지를 모르겠어요. 아마 모르고 하신 것 같은데, 음, 어차피 그 데이터라고 해봤자 그닥 중요한 건 없어 가지고요. 아예 다 지우고 어, 이제 에스에스디에다가 윈도우 설치를 하기로 했어요. 기존에 사용하던 윈도우로 이제 설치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어, 혹시라도 뭐 어딘가에 문제가 있을지 모르니까 어, 저희도 순정으로 진행을 했어요. 순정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되면 뭐 아무리 예민한, 그러니까 좀 미세하게 발생하는 오류도 잡아낼 수가 있거든요. 저희가 항상 어, 좀 미심쩍다 싶을 때는 이렇게 순정 씨디로 작업을 해요. 아시다시피 에스에스디에 윈도우를 설치하게 되면 굉장히 빠르죠. 설치 속도가. 어, 포맷은 금방 끝났고요. 이제 지금 사진을 찍었던 기사분이 너무 흔들림이 심한데, 아, 그냥 사진은 참고용으로만, 참고용으로만 확인하시고, 어, 저희가 어떤 경우에 어떻게 대처를 하는지 계속 틀려지니까요. 그것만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드라이버를 설치를 해줘야 되고, 드라이버는 무조건 수동으로 일일이 하나씩 다 설치를 해줘야 돼요. 마지막으로 인터넷을 연결하고 있는데 잘 연결되죠. 어, 속도도 이전보다 훨씬 더 빨라졌대요. 근데 그게 당연한 게 기존의 에스에스디를 저장 공간으로 쓰고 일반 하드디스크를 윈도우를 설치해서 썼으니까 이건 누가 봐도 말이 안 되는 상황이죠. 어, 전 업체에서 이렇게 해줬다는데요. 어, 솔직히 누군지 궁금하긴 한데 뭐 저희가 신경 쓸 일은 아니죠. 현장에서 바로 조치해 드렸어요.